우와, 라이브 꿀이다.
와.
또 이제 과찬을.
그렇죠.
네.
오헌이라는 뜻이죠.
네.
예.
Oh honey.
오.
헐, 완전 몸이 녹아버릴 것 같아요.
아니에요. 녹지 않습니다.
걱정하지 마시고요.
예, 녹지 않습니다. 예, 시원한 에어컨을 키시면 녹지 않습니다.
네. 준영 오빠 안경 뽀로로 같아요.
아닙니다.
뽀로로 아니죠.
뽀로로 같지 않습니다.
뽀로로 아니에요.
준영입니다, 여러분.
예.
죄송합니다.
두준이 목소리에서 느껴지는 섹시함 너무 좋습니다.
아니에요.
아니요, 두준이 섹시하지 않습니다.
좀 그래요, 제가. 네.
다음 댓글 또 한번 읽어볼까요?
다음 댓글. 라이브도 너무 좋다. 실제로 가까이에서 듣는 기분이다.
아니에요. 여러분들 저희 지금 강남이에요. 저희 지금 강남이라고요.
네. 국내 최고의 포털 사이트 네이버와 함께하고 있기 때문에. 예. 그렇습니다. 아, 진짜 CD 삼키셨어요? 아니에요.
안 먹었습니다.
네, 저희 CD 안 먹었어요.
탈나요.
그래도 이렇게
너무 딱딱해요.
농담이었고 또 이제
칭찬을 이렇게 댓글을 해주시니까 저희가 부끄러워서 그러는 거예요. 예.
기광 오빠.
과연
기광 오빠 귀걸이
뭐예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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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귀걸이요?
아, 귀걸이 뭐냐고요?
링귀걸이에요, 링귀걸이.
링귀걸이.
그냥 귀걸이에요.
아니, 그게 그 뜻이 아니라 아, 귀걸이 뭐예요 그게?
아, 별로다.
귀걸이 별로다.
그런 의미가 아닐까라는 생각.
전 좋아요.
피드백 하겠습니다.
자,
좋네요. 아, 분위기 굉장히 좋고요.
네네.
자, 네, 아.